오늘은 두미도를 들어갑니다. 저번 주에 보니까 두미도에 조사님들이 엄청 들어가더라고요. 무슨 얘기냐? 안주거리가 잘 나온다 이 얘기입니다. 요즘 제가 조항이 좋으니까 초심을 잃었다, 꼴사답지 않다 이런 말씀들 하시는데 뭐 어쩌겠습니까? 운이 좋은데. <laughs>
저 새끼가 쳐 돌았나?
거의 두 시간 이십 분이 지나서 두미도에 도착했습니다. 저쪽 방파제가 이제 낚시 포인트인데 요쪽으로 해서 요렇게 갑니다. 쭉 왔고요. 이제 여기 베이스 캠프로 갈 거고요.
어, 왔니?
여기 먹물 보입니까? 여기입니다, 포인트. 오늘 일행이 있습니다. 예, 저분은 그 이 몽크로스 회사의 <laughs> 영업 부장님이시고요. 저하고 낚시 같이 가고 싶다 하셔서 오늘 같이 왔습니다. 부장님 무늬 채비하고 있는데요. 저를 믿으십시오, 부장님. 오늘 잡게 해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오늘 무늬 못 잡으시면요, 제가 진짜 바다에 들어갈게요.
빠져 죽어야 돼요, 쟤는.
아직 시간이 좀 이른데 제가 부장님한테 이제 원포인트 레슨 했거든요. 한 1시간 안으로 잡으실 겁니다.
어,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첫 번째 특징은 이 선착장에서 내리면요, 여기 바로 빨간 지붕이 있습니다. 여기 물을 받을 수가 있어요.
선착장에서 이 길로 쭉 오시면 여기가 삼거리거든요. 여기에 매점이 있습니다. 기본적인 걸 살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세 번째 특징이 저기에 있는 화장실. 엄청 깨끗합니다. 초입에서 하다가 이 방파제 끝쪽으로 이제 포인트를 옮겼고요. 저는 요 중간쯤에 있는데 지금 저기 시커먼 애들 보입니까? 저 무늬오징어 새끼거든요. 어, 여기가 좀 좋아 보입니다. 어, 부장님은 이제 끝에서 해라고 하고 저는 여기서 할게요.
바로 이게 사기!
바람이 조금 있네. 첫 캐스팅!
없어 이씨.
이상하다. 나올 것 같은데. 이러지마. 이러다가 다 굶어 죽어. 안주 못 잡을까봐 나 너무 무서워. 지금 오징어가 따라오거든요. 근데 물지를 않으니까 애기 색깔을 타는 것 같아요. 빨리빨리 갈아주게 스냅 도래를 껴서 애기를 바꿔가면서 하겠습니다. 약간 주황색 나는 희끄무리한 놈으로 바꿨습니다. 대충 물지 그 참 그 애기 자꾸 바꾸게. 지금 주황색은 더 반응이 없어요. 가만히 있어봐라. 그래, 플래시 부스트. 야, 번쩍번쩍번쩍 하고 있죠. 너다 너. 그래.
여섯 시 다 돼가는데요. 일단 초입에서 한번 던져보고, 저는 저 끝에 갯바위가 있습니다. 저기라도 가서 안주거리 잡아올게요. 오, 설마 쭉 감으세요. 쭉! 쭉 감으세요. 계속 쉬지 말고. 야, 뭐 쏘면서 끌려오는데요. 무늬 오징어 같습니다. 그거 보십시오. 저한테 원포인트를 받으면 다 잡게 돼 있어요.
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?
오, 고구마 사이즈. 제가 하도 심해 못한다 그래서 원래 제가 쓰던 칼 갖고 왔습니다. 아, 제가 심해를 그렇게 못하는 게 아니에요. 세 방 안에 보내겠습니다. 예. 잘 봐요. 어, 어,
내 일할 줄 알았다.
네 방. 하여튼 이 칼로 하면 좀 잘합니다. 예. 저 끝에 갈 뻔했는데 지금 여기서 무늬가 나오거든요. 저도 여기서 하겠습니다. <laughs> 백 번째 캐스팅. 부장님 나이스 샷. 와, 너무 잘한다. 저는 아직 한 마리도 못 잡았거든요. 갑오징어는 심해 비슷하겠죠? 야, 크다. 응? 이거 좀 아닐까? 어머야, 어머야. 야, 미안. 아, 됐고. 여기 안쪽? 여기 안쪽? 여기, 여기.
아이고, 다이가.
난리 났네. 지금 여섯 시가 조금 넘었는데요. 지금 부장님이 두 마리 잡았거든요. 제가 요즘 웬만해서는 무늬를 못 잡은 적이 없는데 이상하다. <laughs> 아싸! 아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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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싸. 저기 올라오는 거 보입니까? 예, 부장님이 또 한수 했습니다.
싸늘하다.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.
그, 한 번도 안 해보셨다 했는데
아직도 사람을 믿나?
없을 리가 없거든. 예, 없을 리가 없습니다.
이건 말이 안 되잖아.
밑걸림 아닙니까? 밑걸림? <laughs> 지금 보니까 제가 오늘 부장님한테 당한 것 같아요. 엄청 제아의 고수인데,
이 이야기의 교훈은 사람은 믿지 마라. 상황을 믿어야지. 상황을.
엄청 제아의 고수인데 저 먹이려고. 여섯 시 반 지났고요. 예. 부장님은 여기 사고 있는데 여기 초입 포인트가 좀 저하고 안 맞는 것 같아요. <laughs> 저는 요 아까 하던 내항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방파제 끝쪽으로 왔습니다. 지금 일곱 시 넘어서까지 무늬 욕심을 냈는데 이제 안 되고요. 진작에 전갱이를 안 한 이유가 지금 포인트에 사람들이 쫙 있습니다. 그냥 저녁을 먹고 밤에 전갱이를 해야겠어요. 자, 오늘 저녁은 일단 제가 손질합니다. 예, 부장님 맛있게 먹고요. 그 다음에 요거 전갱이 크죠? 엄청 큽니다. 이게 삼십칠, 팔 정도 되는 전갱이에요. 그 다음에 무늬오징어 한 마리 손질하겠습니다.
첫 번째 메뉴, 꼬꼬면 수프가 들어가는 무늬오징어 숙회입니다. 두 번째 요리는 이건 아지죠. 아지회입니다. 예, 지금 부장님 열심히 썰고 있고요. 예. 회 뜨겠습니다. 세 번째 음식은 이게 항정살입니다. 항정살, 양파, 고추, 쌈장도 있고요. 지금 불판이 달궈졌거든요. 뭐 하세요 부장님? 안 굽고. <laughs> 제가 구워드리고 싶지만 저 영상을 찍어야 돼가지고. 예. 그렇죠, 그렇죠 부장님. 그 가쪽으로 다 몰고 가운데 이 김치. 예. 아, 좋아요. 아, 좋습니다.
주님 만나러 가세.
감사합니다 부장님. 그 고기 타는 거 아닙니까?
빨리 하겠습니다.
<laughs> 아니, 저도 드려야죠. 한 잔만 드릴게요. 반갑습니다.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. 무조건 전갱이회예요. 와, 이 살 정말. 음, 그냥 녹았어요.
너무 맛있다.
우와. 그 무늬를 잘 잡으시면 잘 잡으신다고 말씀을 하시지. 그 사람 무한하고로. <laughs> 저 오늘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. 아, 말씀이 없으세요 왜?
다 볼사님의 특훈 때문에 잡은 것 같습니다.
지금이 거의 만조입니다. 예, 전갱이 채비 다 했고요. 뭐 특별할 건 없고 이제 삼 밀리미터 케미를 달고 어, 일 점 오 지그헤드의 청개비입니다. 아, 첫 캐스팅. 크, 좋다.
이제 이것들은 다 죽었어.
그렇죠. 예, 팀세는 십만 넘을 겁니다. 어차, 그렇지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어휴, 어휴. <laughs> 으이씨야. 으이씨. 아. 으차. 으차. 역시 나는 전갱이밖에 없나? <laughs> 어! 열 시 반 좀 지났고요. 전갱이 낚시는 저 혼자 했습니다. 예. 열 마리 이상 잡은 것 같은데 그 부장님 드리면 되고요. 겨우 체면치레 했네요.
Six hours later.
아침 여섯 시 다 됐습니다. 제가 무늬를 한 마리 못 잡았잖아요. 잡아볼게요. 채비하니까 여섯 시가 좀 넘었네요. 지금 요 포인트 앞에 배가 들어왔습니다. 저는 일단 이제 가로등이 아직까지 있는 방파제 쪽으로 가볼게요. 요즘 제가 운이 너무 좋더라고요. 첫 캐스팅! 그렇지. 일로 와. <laughs> 일로 와, 일로 와. 어제 왜 이렇게 애를 태웠어? 부장님 드려야 되니까. 어?
일곱 시입니다. 무늬는 잡았잖아요. 그러니까 저는 전갱이도 잡았으니까 이번 낚시에 대상어 다 잡은 겁니다.
네 이놈 하늘이 무섭지 않느냐?
아침 메뉴는 저번에 먹었던 오뎅탕과 라면에. 잘 먹겠습니다. 먼저 드십시오, 부장님.
잘 먹겠습니다.
예, 빨리 먼저 드세요. 예. 두미도 북구마을. 꽝친 적은 없고요. 어제같이 못 잡은 적도 없습니다. 그래도 부장님 본인이 잡으신 무늬하고 갑오징어 챙겨가셔서 다행이네요. 잘 쉬다 갑니다.